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 네, 안녕하세요, 렌입니다. 오늘 영상은 사신 업데이트 패키지 그리고 한정 제작 관련 영상인데요. 뭐 여러가지가 나왔는데 제작은 뭐 그렇게 별로 볼 거 없고 패키지가 좀 많이 나왔는데, 일단 주차별 한정 제작으로 두루마리 15만 개로 10개 만드는 거, 성물 보급 상자는 똑같이 팔고 있고요. 아, 축복의 성수 대짜리도 명고로 파는구나. 15만 개에 대짜리 2개를 주네요. 이거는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은데. 그 다음에 클래식 마법인형 보급상자라고 해서 클래식 마법인형 팩을 따로 팔거든요. 근데 이거는 구성품이 뭐야? 아니, 클래식 인형 팩이라는 거는 지금 처음 나왔는데 어떤 애들이 등장하는 건지를 지금 알 수가 없어서. 아, 여기 보면 나와 있네요. 지금 공식 홈페이지에 최상급 마법인형 뽑기팩 클래식 확률이라고 해가지고 나와 있는 게 있는데, 지금 여기 보면은 영웅을 그냥 걔네들만 주는 거네. 그 뽑기 전용이나 교체해서 먹어야 되는 친구들, 네, 그런 것만 주는 최상급 팩인데요. 뭐 그냥 별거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저게 왜 클래식이지? 이상하네요. 뭐 어쨌든 간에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1500 다이아로 개돼지팩 2개에다가 마법인형 코인 10만 개를 주는 거니까 뭐 일단 물량상으로 크게 나쁜 패키지는 아닌 것으로 보이는데 좀 아깝긴 하죠. 그 다음에 주말 제작은 몇 개 안 나왔어요. 사신 카드 보급 패키지 해가지고 3개 다 주는 거 64개로 제작을 하는 게 있고, 코인 보급 패키지 30만 개씩 주는 거, 그 다음에 사신의 축복 패키지라고 해가지고 성수랑 가루랑 뭐 드다랑 이런 것들 좀 주는, 네, 그런 제작하는 패키지들도 일단 나왔거든요. 근데 얘네들은 나름 잘 팔리는 것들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만드셔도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서버 한정 주말 특별 제작은 다른 건 볼 거 없고 이거만 좀 팔릴 것 같아요. 나머지 친구들은 그렇게 막 엄청 중요한 아이들은 아니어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패키지 쪽으로 바로 넘어가 볼 건데, 이번에 패키지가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. 에피소드 특별 패키지랑 클체 지원 상자 나왔는데, 에피소드 특별 팩이 지금 보면 코인 상자 10개에다가 카드 제작 티켓 6개, 그리고 에피소드 증표 나와 있고, 뭐 만드는 거냐면은 성물팩 4개나 아까 봤던 최상급 마법인형 클래식 뽑기팩 2개나 코인 상자 110만 개 도전하는 거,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이거 이제 4개로 도전하는 거면은 44만원으로 도전하는 거잖아요. 개인적으로 이제 이걸로 110만 개 도전하는 것보다는 어차피 똑같은 확률이고 하니까 이게 반값이기 때문에 이걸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, 형들. 얘 같은 경우에도 제작으로 하는 거 보면은 110만 개 만드는 게 똑같이 있거든요. 그래서 확률 20% 5%, 이것도 20% 5% 똑같으니까 욤니르 증표 먼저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패키지로 클체 지원 상자도 보면은 종합코인 상자 30개랑 클체 지원 증표 하나를 주게 되고요.
이 클체 지원 증표로 뭐 만드는 거냐면은 클래스 체인지하고 나서 좀 필요한 친구들이죠. 뭐 축세공 주문서나 뭐 스킬북이나 축복부여 주문서 20개나 스킬팩 5개 만드는 재료인데, 얘는 하나 들어가고 하나 들어가고 얘는 4개 들어가는데 성공 확률은 11%고요. 이건 2개 들어가는데 성공 확률은 30%고 영웅. 근데 이거는 이제 스킬팩 10개를 주는 거니까 이거를 만드실 바에는 이걸로 한번 도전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축복부여 주문서도 100% 확률로 제작이 가능해요. 자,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파는 패키지는 아덴성 상인의 교역품을 팔고 있는데요. 그냥 대규모 업데이트 이후에 오림의 흔적 진행을 하면 얘네들이 맨날 추고림을 팔았었고, 이거는 이제 개돼지팩 그냥 끼워주는 개념이고요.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가 추고림을 주는 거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오림의 장신구 마법주문서 상자에서는 10% 확률로 추고림, 90%로 강오림을 주는 그런 상자죠. 뭐 아니면 악세보호 주문서를 받거나. 근데 아마 이거 받으시는 분들이 개인적으로는 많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클체를 좀 싸게 갈 수 있게 해주는 패키지도 하나 나왔는데 요거거든요. 사신의 전투스톤 보급 상자 2000 다이아로 스톤 주머니를 30개 지급을 해주는 패키지입니다. 뭐 그래서 여기 보이는 44개짜리 스톤보다 오히려 약간 스톤적으로도 가성비가 좋고, 뭐 축복가루 상자도 5개를 주고 뽑기팩도 주니까 클체를 가시는 분들은 이걸로 먼저 우선적으로 스톤 수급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. 그 다음에 2000 다이아로 파는 성장 패키지 똑같이 나왔는데 이번에 좀 달라진 점이 있다라고 하면 만능 충전석이랑 스킬팩이랑 이 특수던전 시간 충전석이 원래 레벨업 달성 보상이었거든요. 70, 75, 80 달성 보상이었는데 그거를 그냥 한 번에 전부 다 풀어줬습니다. 굳이 레벨 달성 안 해도 이런 것들 전부 다 받아갈 수 있게끔 이번에 좀 괜찮게 구성품을 만들어줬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상점 장비 지원 상자, 이 1000다이아짜리 솔직히 가격은 나쁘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액세서리 뭐 쟁여놓는 용도로도 나쁘지 않고, 위에 있는 친구들 이제 리세할 때마다 필요하신 분들 계시면 이걸로 이제 그 리세 캐릭 세팅해주는 것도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. 가격대가 좀 그래도 저렴한 편이거든요. 여기 보이는 다이애나 제작 티켓은 이제 한 장으로는 신비팩을, 두 장으로는 최상급 팩 두 개를 만드는 녀석이니까 그 내용도 참고를 해주시고, 연결 상품이 있어요. 2000 다이아로 육성장티, 사수정, 이성장룬 이런 거를 하나 내가 골라가지고 받을 수가 있는 패키지를 3회까지 판매를 하고 있는데, 뭐 얘 같은 경우에도 꽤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는 편이라고 봅니다. 뭐 4짜리 수정 만들어가지고 뭐 제작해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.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이 장비 지원 패키지의 2000 다이아 패키지보다 그 예전에 팔았던 그냥 2000 다이아 패키지 증표 하나로 뭐 4짜리 지룡 수정이나 아니면 4짜리 수정 선택 상자를 아예 줘버리던 패키지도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뭐 솔직히 뭐 얘도 그렇게 가성비가 좋다고 말하기에는 애매한 것 같아서 이거만 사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구매를 하실 분들은 뭐 저 같은 경우에도 그냥 악세 쟁여놓기용으로 하나 정도는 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자, 그렇게 해가지고 좀 간단하게 패키지 내용을 봤는데, 제가 많이 징징거리기도 했고 유저분들이 클체 비용 쪽으로 얘기를 많이 했는데, 뭐 실제적인 클체 비용은 그냥 그대로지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패키지를 파는 걸로 좀 이제 기존 거보다 약간 혜자스러운 패키지를 판매함으로써 뭐 그런 비용을 낮추려고 생각을 한 건지는 모르겠네요. 근데 아마 클체 비용을 낮출 거면 그냥 옛날에 왜 그런 거 팔았던 거 있어. 2000 다이아로 스톤 44개 그냥 시원하게 줬던 패키지가 있었거든요. 옛날에 팔던 거. 그냥 그런 거 다시 부활시켜가지고 팔면은 아마 유저 민심도 굉장히 좀 좋아질 것 같은데, 그럼 아마 클체 가시는 분들도 좀 부담이 줄어들겠죠. 근데 아직까지 뭐 그런 정도의 패키지는 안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. 뭐 어쨌든 이제 리세 하실 분들은 이거 성장 지원 패키지 많이들 구매하실 텐데, 뭐 그냥 기존 거랑 달라진 거 전혀 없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쓰시면 될 것 같다. 예, 요렇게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 클래스 체인지 가시는 분들도 이제 뭐 코인 상자도 필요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까지 졸라 비싸게 지금 <laughs> 팔고 있는 아름다운 모습이죠. 하여간 진짜 대규모 업데이트가 진짜로 NC 입장에서는 대목이 맞는 것 같아요. 얘네들이 이때 정말 어떻게든 한탕 장사 해가지고 이제 매출 올려가지고 뭐 이번 분기 먹고 살자 이제 이런 느낌으로 <laughs> 지금 가는 것 같은데, 뭐 어쨌든 사신클체 가실 분들이 좀 많이 있나요, 형들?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따가 9시에 클체 진행하는 방송을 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뭐 오늘 패키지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고 이따가 생방송에서 뵙도록 하고요. 영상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